담배 피우면 안 된다.
담배 안 핍니다. 여기.
그러네요.
예.
예.
요거는 이제 뭐 구입하면 보증 수리 해야 될 것 같고. 반갑습니다. 금아요. 오늘은 정말 덥네요. 대구를 갑니다. 오늘 그 구독자님께서는 특계획형 그런 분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같이 한번 가봅시다. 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무슨 차 타고 왔어요, 오늘? 올 때는.
아, 저는 제 원래 타고 있는 차 제네시스 BH 타고 왔습니다.
BH 참외 농사 짓는데 바쁜데 그래 오늘 참외 안 따고 그거 올려 있던가 봐.
네네. 예, 맞습니다. 아, 참여요. 이제 바쁜 거 좀 어느 정도 다 쳐내가지고
<laughs> 참외 얼마나 농사 짓는데 아버지하고.
같이 한 100m짜리 한 15동 같이 짓고 있는데 이제 올해 가을부터는 이제 제가 단독으로 땅을 사놔가지고 다시 짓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 기업이네. 그래 나이는 올해 어째 됩니까?
저 92년생입니다.
92년생.
33입니다. 예.
아, 빨리 귀농해봤네.
예, 맞습니다.
그 좋다. 빨리 하니 좋다. 나도 농사 우리 집에 짓고 있기 때문에 잘 알지. 단감을 짓고 있기 때문에. 이 차 지금 조용하죠? 이거 소나타 아래게 올바라시 싹 다 했다.
예, 좋습니다.
이거. 장거리 갈 때는 이제 무조건 이 차 타고.
좀 실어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뭐.
뭐, 한 개 들고 왔는데.
나도 하나 줄게.
예?
물물 교환 합시다. 오늘 선물이면서 오늘 선물.
이거 뭡니까?
와, 금아 무선 청소기 터보 맥스 클린.
감사합니다.
보이기네 동생이 계획형이더라고.
예, 맞습니다.
맞아.
예.
깨끗하게 차도 할 것 같고.
예, 맞습니다.
이거 장난감 같은 옛날에 그런 거 아닙니다. 이거 모타가 이게 18,000 파스칼.
예, 예.
무려 18,160 파스칼이 나옵니다. 거의 시중에 나와 있는 그 무선 청소기죠. 차량용 최고 클래스입니다.
제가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또 통크네 통커. 이래가 보면 뭐잖아. 그럼 오늘 무슨 차를 사기로 했습니까?
오늘 17년식 그 벤츠 GLE 350D 쿠페를 이제 보고 왔습니다.
오, 수험포 딱 실어갖고 논에 가면 완전, 야, 동네 할배들이 막 트랙터 좋은 거 샀다 샀겠네.
<laughs> 예.
<laughs> 예.
집에 포터, 전기 포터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 또 장거리 가고 또 젊다 보니까 결혼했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했습니다. 이제 8개월 된 애기 있습니다.
애기도 있고 또 안전하게 타고 다니려면 벤츠 GLE 좋지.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제가 진짜 몇 달째 찾아봤는데, 이제 사지 말라는 말들이 유튜브에 워낙 리뷰가 많으니까.
예.
근데 제가 딴 차를 골라도 계속 이 차가 조금 마음에 계속 남길래 이게 후회 안 하고 싶어서 그래도 한번 부탁드려봤습니다.
마음에. 그러면 뭐 사야지.
예.
한 대 사망해갖고 드러난 손에 밭에 이래도 갖고 가지고 맞지 덮으시고 그래 하는가 봐요.
예. 예, 다 덮으시고요. 안 그래도 피부 까매가지고 덮으시고요.
예. 괜찮구만. 유현지 선수 많이 닮았다. <laughs> 내 제일 좋아하는데 유현지.
좋습니다. 아,
아, GLE 쿠페. 자세는 나온다. 연식은 좀 돼도. 어? 아, 예. 사장님, 반갑습니다. 그럼 야, 촬영 좀 해도 되겠습니까?
예.
혹시나 한번 타볼게요.
아, 타시는 거예요.
예.
뭐 상관없죠.
보험을 요 구독자님.
어디로 가입해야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아, 디젤인데 조용하다. 엄청나게 조용하네. 진짜 6기통 디젤. 일단은 뭐 그 상태로 봤을 때는 뭐 상당히 조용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지금 아직까지 한 50% 이상 남았는데 편맘 없이 고르게 잘 달간 것 같아요. 괜찮네. 일단 예. 그럼 제가 한번 타볼게요. 뒤 타이어 새 거네. 뒤 타이어 새 거고. 아, 차 껍데기는 엄청나게 예쁘다. 구형이라도. 근데 실내가 이제 요즘 벤츠가 아니고 예전 벤츠 맞죠?
예.
시트 좀 맞출게요. 올드한 냄새, 수입차 냄새가 나네. 이 특유의 이 수입차 가죽 냄새하고. 6만 킬로밖에 안 타는데.
네, 66,000km.
오, 이 얼마인데요, 이 차?
4,750만 원을 오늘 이렇게 얘기해놨어요.
이 새 차가 얼마짜리죠?
세차가 1억 400인가 알고 있습니다.
1억 400. 일단은 엔진, 아, 차 진동 없다. 좋다. 이 정도면 뭐 괜찮대. 미미도 괜찮고. 변속기 한번 볼게요. 지금 그렇게 냉간은 아니고 열간, 조금 열간이거든요. 사람들이 정확하게 봐야 되거든.
이게 그 보고 그 지하에 리포트 띄우는 데도 있다고 그렇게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좋지. 오, 좋다. 와, 변속기 좋다. 나쁘지 않다. 다시. D 들어갈 때 좋네. R 들어갈 때는 벤츠 그 특유의 그런 게 있어요. 약간 질감이 약간 좀 이질감이 있는.
예.
그럼 뭐 이상 있는 건 아니고, 변속기가 정차 중에 점수로 매기면 한 80점 이상 될 것 같아요. 80점 이상. 포지션이 약간 좀 특이하네. 뭔가 여기가 아담해 생각보다.
예. 겉에서 보기에는 차는 엄청 크더라고요.
엄청나게 큰데 요 스티어링 외경도 조금 작은 것 같고 요거 아담해.
예. 예.
그렇게 생각하면 왜 사과를 못 하세요? 제가
뭔데? 라디오가.
내려오는데 하체는 좋아요.
예.
잡소리 안 나죠 지금?
네, 좋아.
옆에 타고 이렇게 땡글땡글 하는데 이런 차들이 애매하잖아.
네, 맞습니다.
6만 정도 탔고 했는데 연식이 16년식이라 했나 17년식일 때 보니까 20년식 이래 돼 보면 뭐 굳이 볼 것도 없는데 맞잖아요.
17년식입니다. 예. 네.
뭐 그 금을 투자하기에 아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국산 SUV 그냥 신차로 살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네.
키로수가 너무 좋네.
국산차 제가 스포티지 R도 있는데 그게 제가 새 차 내라서 지금 19만 킬로까지 탔거든요.
예. 그러면 뭐 충분하다.
네.
와, 근데 하체 진짜 좋네. 하체 점수는 거의 뭐 한 90점짜리 되겠다. 잡소리 하나도 안 난다. 에어서스는 에어서스 들어갔죠?
예, 있습니다. 예.
아, 하체 좋아. 엔진 열이 다 안 올라갔으니까 제가 바로 안 밟겠습니다.
예.
하체 좋네. 아, 좋은데? 아직까지는 좋았으면 좋겠죠. 이게 오토 홀드 끄는 거가 기름이 없네.
예, 그렇습니다.
6만 킬로 정도의 그런 미미 사용감입니다.
음,
근데 디젤 엔진에서 이 정도 진동은 이 터치가 안 된다. 이게. 돌려야 된다. 그게 단점이다.
이게 GL이 워낙 키로수가 많은 거밖에 없더라고요, 대부분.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뭐 같은 값이면 키로수가 적은 게 좋죠.
예, 저도 작은 걸 선호해서.
1년에 10,000킬로밖에 안 탔다 소린데. 아이씨 뭐 오토바이 타고
1km 앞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정확하게 우리가 지켜줘야 돼.
예.
사람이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콤프가 붙었다가 떨어졌다 하는데도 RPM 부조가 지금 없어요.
음.
엔진 열은 좀 올라갔고. 무사고 차입니까?
예, 보험 이력 영원이라고 그 뒤쪽에 이제 그 수치가 200 정도 도막 측정 한 군데가 나온다 하더라고요.
아, 대구 길 자체가 지금 근처에 이 곧바른 길이 없어요.
그거 말고는. 예, 맞습니다.
약간 언덕길처럼 4차로처럼 이래 돼갖고 조금 이 주행 직진성을 조금 보려고 하는데 어렵네.
예, 이건 좀 복잡습니다. 차들 많고. 음,
최근에 부산에 이제 파나메라 보러 가갖고 그분도 이제 극 J 계획형인데 여기로 우회전하면 되잖아요.
예, 예.
자, 파나메라 빠꾸 시켰습니다. 아, 이거 좀 좋았네.
500m 앞 60km.
1km 50km 과속
Alignment는 봐야 돼요. 가서
예.
단속 구간입니다.
alignment는 봐야 되는 게 지금 일로 많이 넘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알겠죠?
예.
크게 상관없습니까? 혹시나 무사고 차라도 사감에 안 잡힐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생깁니다. 크게 뭐 틀어지는 거는 없고, 내가 봤을 때는 일로 가볼까?
예. 네.
우회전? 이쪽으로 해놔도 일로 가죠.
예, 맞습니다.
일로 가죠. 그러니까 alignment 한번 보시고 만약에 구매하신다면 그 다음에 엔진 질감, 미션 질감, 뭐 하체 질감은 너무 좋아요.
예. 예.
그 전에 어떤 분이 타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alignment 같은 거는 좀 안 봤던 것 같은데,
음,
그게 뭐 무사고 차면 뭐 크게 상관 있겠나. 최근에 벤츠 까브리올레 E클래스 그 중에서 무사고인데 두 번이나 내가 봐드렸는데 와, 안 잡히더라고.
예. 아, 이게 키로수 작더라도 alignment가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고 이거는 모르는 일입니까?
아, 그거는 뭐 대부분 무사고면 잡히는데 안 잡히는 경우도 간혹 있으니까 그거를 이제 우리가 염두에 두라고.
예. 음,
무조건 안 잡힌다가 아니고 이거는 못 산다가 아니고. 근데 사고 차면 이게
예.
사고 차인데 틀어진다. 그러면 이제 그것까지 생각해서 그 구매 결정을 하셔야 되고. 근데 무사고니까 그 정도 우리가 뭐 극단적으로 이야기하기엔
음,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좀 그렇고 alignment하고 밸런스를 정확하게 보면 괜찮아질 수도 있다.
음,
한 바퀴 더 돌아봅시다.
예.
조금만 더 타봅시다. 차는 좋네. 다 나쁘지 않네.
속단속 구간입니다.
열이 충분히 올라갔기 때문에
잠시
브레이크 담력값도 잘 나오고, 근데 브레이크가 조금 안 들어요. 이 차가 무겁기 때문에 그런 거.
음,
확실히 묵직하네.
네.
묵직하다. GLE 450. 그게 이제 좋은 말로 묵직하다. 좀 안 좋은 말로는 와, 다 차 더디다.
음,
확실히 무겁네. 근데 X5하고 비교하면 비슷해. 비슷한데 조금 더 무거운 느낌.
음,
차가 날렵하지 못하다.
음,
굼뜬다. 근데 이렇게 서행하면서 이렇게 했을 때는 와, 차 치긴다 진짜. 표방아도 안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아, 무슨 뜻인 줄 알겠죠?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아, 다 차 되게 굼뜨네. 아, G80도 1억 한다 하더라고요. 가격이 뭐 비슷하네, 신차 가격 했을 때.
네,
아이가 이게 조금 더 비싸나?
맞습니다.
조금 한 1,000만 2천만 더 비싸나? 아무튼
리프트를 띄었을 때, 예, 그런 거 혹시나,
누유. <clears throat> 근데 누유 같은 거는 뭐 그 보증 수리가 되니까.
예, 예. 그리고 엔카 프리미엄 가입 가능하더라고요. 보니까 키로수가 낮다 보니까, 예, 1년 2만 킬로 보장되는 게 그 최고 등급이 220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뭐 프리미엄 보증? 그게 얼마짜리 있는데요? 아, 220만 원.
예,
비싸기는 비싼데 또 차들이 워낙 보증이 끝난 중고차고 또 수리비가 너무 폭탄처럼 많이 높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뭐 고려해보는 거는 좋겠지만, 와, 내 같아도 완전 딜레마에 빠질 것 같은데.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며칠째
좀 힐되나 말아야 되나 싶을 것 같은데 차 가격이 200만 더 올라가 버리잖아.
예, 맞습니다.
그 레바, 매뉴얼 레버가 없고 그냥 이거니까.
1km 앞 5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브레이크 담력값이 조금 깊게 들어가는데 좀 꾹 밟으니까 또 잘 서네.
음,
찾아내려고 하면 찾아낼 게 alignment 쪽 우회로 가는 거, 그거 하체 좋고 엔진 좋고 미션 상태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나쁘지 않게 간다. 지금 나쁘지 않게 가요. 와, 브레이크 꼽아보니까 또 저리 좀 가네. <laughs> 이게 뭐냐면 차가 좀 굼뜬다 했잖아요.
음,
이게 날렵함이 없고 무거우니까 이게 밟아보니까 에어서스 때문에 그랬는가 몰라도 이쪽으로 뭐 윽 됐다가 이쪽으로 윽 됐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물서스 같은 느낌?
음,
막 이게 하체가 이상이 있어서 이렇게 꺾이고 저렇게 꺾이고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두꺼운 타이어에 코란도 옛날에 그런 거 하면 트랙터 타봐서 안다 이게 트랙터 약간 요리고리 치면서 당겨야 된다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의 서스펜션.
음, 음, 음. 예, 예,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그게 에어서스의 특징이라 그게. 그래서 나는 에어서스를 안 좋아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렇게 방지턱 넘어갈 때 엉덩이에 충격 없이 부드럽게 막 소프트하게 묵직하게 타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
음,
성향이 벤츠 SUV 성향이 이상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음,
이렇게 꽉 100% 눌리보니까 에어 잠바들이 누른 상태에서 꼭 비비지듯이 차가 이렇게 브레이킹이 잡힌다. 그 정도.
음,
막 요만히 타보면 됐습니다. 이제 다시 들어가 보시죠.
음. 네.
엔진 미션 누유 없으면 하체는 뭐 손 볼 게 없다. 너무 땡글하다. <clears throat> 10,000km씩 탄다면 5년 뒤에 보면 된다. 한 10만 됐을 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40, 120에서 140, 170 뭐 이렇게 200, 202만 나오면 되거든요.
170, 200 이하,
예. 아, 예, 여기, 예.
270. 요 색깔 다르네. 요는 봐도 374.
약하게 이게 도장이 들어간 거죠. 우리가 만약에 안쪽에 쳐갖고 때려갖고 하면 판금 표시가 나면 체크를 하는데 판금은 예, 도장만 해요.
예, 예, 도장만 했네.
아, 문이 아니고. 예, 문이 아니고 펜더 한 개만.
펜다. 잘해주시네. 그래도. 무슨 상사입니까?
SJ 오토.
SJ 오토. 그 엔카 진단하는데 그거 좀 바빠가지고 또 하체를 뜯어서 우리가 못 보니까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 또 걱정이 또 있었는데 <laughs> 우리 또 요 대표님께서, 사장님 맞으시지?
예. 아, 맞습니다.
대표님께서 직접 또 거래하는 정비공장에 <laughs> 직접 운전해 가셔가지고 이렇게 고맙게 또 해주시네. 그것도 진단하고 계시는데 그 뜯어가지고 우리가 공구를 쓰고 이래 민폐거든요. 못하거든요, 사실은. 그 바깥으로 나가서 이렇게 직접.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대구 착한 카세타라고 하는데 먹새마당 한방백숙, 아 아니네, 애니카 랜드 평리점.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담배 피우면 안 된다.
담배 안 핍니다.
저도 끊었어요.
예. 사장님 멋이시네. 사장님이십니까? 저분께서.
예.
와, 잘생겼네.
<laughs>
젊으신데. 언더커버 봤을 때는 오일은 떨어진 거 없어요. 좀 누유 있는 차들은 좀 요 빼이가 있거든요. 없어.
다 뜯었어요. 제 거다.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영상.
찍으시면 돼요.
예, 예.
이게 더 밝습니다. 이거 제 거예요, 이거.
예, 예. 고맙습니다. 미션에서는 누유가 없어요. 여기 보면.
예.
아, 이 오일팬에 좀 누유가 있네요, 사장님. 예, 보실게요. 한번 내려오 보시면, 요, 맞죠? 여기. 예, 예, 예.
그러네요. 예.
요거는 이제 뭐 구입하면 보증 수리 해야 될 것 같고, 오일팬은 그 보증에 들어간다 아닙니까?
아마 확인해봐야
아, 뒤쪽 오일팬에 좀 누유 보이고. 냉각수들은 뭐 흐른 흔적이 없습니다, 지금. 엔진에서 에어소스도 상태가 좋네. 아까 뒤에는 받고, 오일팬 누유 말고는 누유는 없어요. 내 좀 땡기죠. 아, 이거는 보증 수리하면 되니까.
보조 수리 되지 싶은데
예. 나머지는 큰 누유는 없고, 밑에. 오일팬 정도는 얼마 정도 하지, 저게?
물어봐야 된답니다. 수입차는 보통 국산은 10만원 뭐, 예, 8만원 10만원 이고 그만큼 많이
예, 수입차는 10만원. 4, 50? 그만큼 안 하겠지?
4, 50까지 안 하겠죠.
빨리 나가게 이렇게 단순하게 그냥 셀덩이만 하면
아, 오케이.
라이닝 완전 거의 한 95% 남은 것 같은데 요것도 살짝 딸갔네요. 이거 원래 라이닝, 예, 새 거네.
아, 새 거네, 새 거네.
뒤에 거는 한 4, 50% 있는 것 같아요. 제일 처음에 제가 공임나라로 왔다가 제 아는 동생이 여기 있어요.
예, 예.
착한 뭐 가게라고 해서
착한 가게. 대구의 착한 가게. 우리 성주에서 오신 구독자님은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사장님께서 오일팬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자면.
뭐 미수의 누유라도 뭐 그 정도는 뭐 상관은 크게 없는데 조금 뭐 찝찝하시면 뭐 오일 교환 하실 때
예. 예, 예.
네, 오일 교환은 제가 이제 인수하는 대로
같이 교환하는 게, 예, 그냥
아, 예,
바로 하려고 하거든요.
쇠덩이니까 그 간단하거든요.
예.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번창하이소.
네.
네. <laughs> 알아서 이제 생각하이소. 어떻게 할 건지.
신경 써주셔도 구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뭐.
하면 저희 팀장님하고 대화가
알겠습니다. 그 사장님 고맙습니다. 그 영상 나와도 됩니까?
예, 나와요.
SJ, M월드의 SJ.
예.
혹시 금투부 구독자라 하면 잘해주이소. 남은 기름값을 좀 빼드리고.
<laughs> 알겠습니다.
아까 금액 아까 뭐 이야기했던 나는 금액에 관여를 안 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4,650만 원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알았어. 예.
받을 거면
예, 아니, 받을 금액만 그래 해주신다고 하니까 잘 서로 타협해가지고 그래 잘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SJ.
예,
그 뭐 속 시원하고 마무리까지 이래 하체까지 봤는데 대구까지 와서 이렇게 도와드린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 기분이 좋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엔진하고 미션 너무 좋으니까 좀 꿀좀 같다.
예.
뭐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멀리서 또.
오일팬이라고 처음에 의심했었지 않습니까?
네. 예.
그게 아니고 전문가가 보니까 그 뭐 변속기 쪽에 그게 같이 있다 보니까 그걸로 볼 수도 있다 하면서, 그래서 변속기 쪽 교체하고 인터쿨러 교체하고 이제 보증받을 거는 다 받고 이제 국물 다 바꾸고 딱 이제, 예, 그것도 바꾸고 이제 딱 이제 출고돼서 이제 탈라고 하는.
아, 뒤에. alignment 보고. 아, 그, 가지고 왔네.
예.
제대로 됐는지 한번 타봅시다. 그때 껍데기는 한번 봤으니까. 오. 잘 잡혔어요. 잘 잡혔어요. 참, 때깔 좋다. 먹어보자. 역시 성주참외. 와, 맛있다. 신선하고 달다.